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오늘은요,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오는 전 서버 공방전과 공성전 누적 세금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죠. 아리에 서버부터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리의 현황입니다. 여러분들 흑풍길드가요, 공방전과 공성전 모두 다 접수를 하고 있고요. 누적 성세금은요 52,601루비네요. 타스카 서버는요 샤넬 길드가 공방전과 공성전 접수를 했고요. 누적 성세금은요 43,112루비네요. 알베르에 도착을 했습니다. 강한 식구들 길드가 공방전과 공성전 접수를 한 상황입니다. 누적 성세금은 35,061루비고요. 이사벨 현황 같은 경우는요, 기사단 길드가 공방전과 공성전 모두 다 접수를 했네요. 누적 성세금은 29,704루비고요. 페트라 서버 도착했습니다. 해군 길드가 공방전과 공성전 접수를 한 상황입니다. 누적 세금은 12,458루비고요. 펠릭스 현황은요, 스네이크 길드가 다르베가완, 리마 길드가 아이바으와 아이올은 공성을 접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누적 성세금은 2630루비고요. 트라바 서버에 도착을 했습니다. 명가 길드가 공방전과 공성전 모두 다 접수를 한 상황이고요. 누적 세금은 25,495루비입니다. 키노스 현황 같은 경우는요, 연합길드가 아이바흐를, 니드리 대건야 길드가 다르베가완과 아이올은 공성을 접수한 상황이고요. 누적 세금은 60,704루비네요. 여러분들 라우케 현황입니다. 헨신 길드가 공방전과 공성전 모두 다 접수를 했네요. 누적 세금은 18,837루비고요. 카리스 현황입니다. 국대 길드가 공방전과 공성전 모두 다 접수를 했습니다. 누적 세금은 34,945루비고요. 이지케 서버 같은 경우는요, 클러스 길드가 공방전과 공성전 모두 다 접수를 했네요. 누적 세금은 15,410루비고요. 샤린 서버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게인 길드가 공방전을, 샤린 빤스런 푸비라는 길드가 아이오른 공성을 접수를 했네요. 누적 성세금은요 63,134루비입니다. 헬락 서버에 도착을 했고요. 오프 길드가 공방전과 공성전 모두 다 접수를 했네요. 누적 세금은요 33,175루비고요. 마지막 서버 라콘 같은 경우는요, 펠릭스 스네이크 길드가 공성전과 공방전 모두 다 접수를 했고요. 누적 성세금은요 38,884루비네요. 자, 이번 주 공성만 보더라도 여러분들 각 서버마다 어느정도 분위기가 사냥을 위주로 하는 분위기가 되었고요. 전 서버 용캐들이 모여서 한 서버에서 피 튀기는 전쟁을 하는 분위기는 나와져 있지 않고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번 주 서버 1위에 관련된 누적 세금은요, 샤린 서버입니다. 63,134루비고요. 2위는 키노스 60,704루비입니다. 3위 같은 경우는요, 아리에 서버로 52,601루비가 되었네요. 가장 적은 누적 세금은요, 페트라 서버 12,458루비네요. 여러분들 일주일에 한 번씩 진행되는 공방전과 공성전 누적 세금에 관련된 내용 오늘 한번 간단하게 맞춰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도요, 좀 더 다양하고 즐거운 소식 있으면 발빠르게 로한m 소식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빠이염.